용자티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자티비의 용자입니다. 저번 주에 저희가 노지를 갔다가 땡 고생을 하고 왔죠. 오늘은 또 오토캠핑장에서 편안하게 좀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그간에 저희가 이 오토캠핑 장비들도 소개를 해드렸고 차박 캠핑 관련된 장비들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미니멀 캠핑에 대한 제품들은 소개를 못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미니멀 캠핑에 적합한 텐트 한 동을 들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캠핑을 시작하실 때 이 가격적인 측면을 무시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죠. 상당히 비싼 제품들이 많은데 오늘 소개할 이 제품, 가성비의 제품으로 충분히 추천해 드릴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로 어바웃 캠핑에서 출시한 아버 레모네이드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 바로 레몬에이드입니다. 어바웃 캠핑에서 출시한 레몬에이드 제품은요, 보이기에도 참 이쁘고 색깔 자체도 레모네이드라 그래가지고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컬러를 갖고 있어요. 우리 웅녀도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 가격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십오만 원이 안 되는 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런칭 기념으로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 거지만 현재 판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 지금부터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무게, 사이즈, 제품 구성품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속속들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이즈와 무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사이즈는 미니멀 캠핑에 적합한 수준의 사이즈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휴대하기도 차량에 넣어서 다니실 때도 무리가 없을 정도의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정말 가볍고 사이즈도 상당히 작아요. 한번 사이즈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네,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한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폭은 이십 센티미터, 여기도 한번 볼게요. 예, 여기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미니멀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수납하기에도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 자, 무게도 한번 재볼게요. 자, 무게는 오 점 사팔 킬로그램, 대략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벙커돔 기준으로 봤을 때 삼 점 삼 킬로그램 정도가 나오는 거 봤을 때는 상당히 가벼운 수준의 무게를 보여줍니다. 이게 리빙 텐트라고 하더라고요. 리빙 공간이 있는 리빙 텐트. 근데도 무려 무게가 오 킬로그램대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무게감도 상당히 가볍습니다. 여러분들 가격대도 좋고 무게도 가볍고 사이즈 또한 괜찮다 그러면 정말 좋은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한번 피칭을 해가지고 어떤 구조를 갖고 있고 또 특징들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지금부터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패킹 사이즈, 패킹을 열어보시게 되면 제품 구성이 보이는데요. 자, 이거는 텐트 스킨 같아요. 텐트 스킨, 그리고 폴대, 그리고 팩이 보이는데 팩 한번 퀄리티도 한번 봅시다. 일단 스트링, 오, 스트링 괜찮은데? <laughs> 기대했던 것보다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팩입니다. 팩은 자, 고이 가지고 계셨다가, 네, 아이들한테 가지고 놀라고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팩의 퀄리티는 어쩔 수 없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좀 저가형이 사용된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폴대도 한번 볼게요. 네, 폴대 무려 알루미늄입니다. 오, 알루미늄 너무 좋습니다. 와, 십오만 원이 안 되는 금액에 구입할 수 있는 텐트인데도 불구하고 알루미늄 폴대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됐기 때문에 무게를 상당히 줄일 수 있지 않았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는 웅녀랑 한번 피칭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폴대가 지금 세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진짜 센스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폴대에 이렇게 띠가 둘러져 있어요. 가격이 일단은 십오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일단 도색을 할 수는 없었지만 이렇게 띠를 테이핑을 해 주셔가지고 색깔을 좀 달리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텐트에다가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파란색 띠를 두셨고, 어, 빨간색 부분으로 들어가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기를 해주면서 폴대를 넣을 수 있게끔 세팅을 해주셨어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폴대를 한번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칭을 다 완료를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리빙 공간이 있는 그런 텐트로 보여집니다. 일단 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너 텐트를 장착하지 않은 상태이고요. 일단 쉘터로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제품인지 한번 구석구석 한번 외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외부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출입구 쪽은 측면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측면부에 널찍하게 이제 출입구가 있고요. 뒷면도 한번 볼까요? 있는지. 어, 출입구는 현재 지금 측면부 한쪽에만 위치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전방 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벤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벤틀 부분은 이렇게 벨크로 타입으로 걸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걸어 줄게요. 자, 그리고 십만 원대의 텐트인데도 불구하고 이 동계 시즌에 사용할 수 있도록 우레탄 창이 전면에 위치하고 있네요. 사이즈는 큰 크기는 아니에요. 작은 사이즈인데 이 부분을 통해서 이제 외부의 풍경들을 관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우레탄 창의 사이즈는요, 대략 너비 지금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십팔 센티미터, 열여덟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 제품 <laughs> 자체가 정말 이쁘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 부엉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이 로고가 저렴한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로고의 형태를 갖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저도 좋아하긴 하네요. 저도 좋아할 만한 그런 로고예요. 자, 그리고 우중 캠핑을 즐기시는 경우에 좀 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으로 사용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스트링을 내주셔서 바닥 부분으로 당겨 주시게 되면 벤틀 공간으로 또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천장 부분에 이제 메쉬 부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당겨서 스트링 처리를 해주시게 되면 좀 더 제품을 좀 완성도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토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은 조금 싫어하실 수 있는 부분들인데 스커트 부분은 존재하지 않아요. 어, 백패킹이나 미니멀 캠핑 장비들이 대부분 그런데 요 스커트 부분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른 제품 힐레베르그나 뭐 고가의 제품들도 그렇고 바닥 부분에 있는 스커트 부분은 짧게 구성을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출입구 한번 열어볼까요? 출입구는 벨크로가 이렇게 마지막 부분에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밀착되어 있지 않아서 이렇게 뗄 때 조금 이제 불편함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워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오픈을 해 주실 때 어, 지퍼 부분의 마감 처리나 이런 것들은 나쁘지 않은 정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오픈해서 걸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안으로 들어와 보시게 되면 사람이 일어설 수 있는 공간 정도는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볼 때 이제 의자를 놓고서 앉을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저희가 보통 사용하고 있는 헬리노스의 체어원 기준으로 해가지고 의자에 앉았을 때 앉을 수 있는지 한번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천장고의 사이즈는 가장 높은 데를 기준으로 이 부분이 가장 높거든요. 이 부분의 높이를 보시게 되면 천삼백오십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삼백오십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앉아서 생활할 수 있는 정도는 될 것 같거든요. 안쪽에 보시면은 저 그 고리들이 보여요. 이쪽 고리들을 통해서 이너 텐트를 걸어줄 수 있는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쉘터 모드로 했을 때 전체적인 사이즈는요, 사 미터, 사 미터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폭도 한번 볼게요. 네, 이천오백오십 정도의 넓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체어원 사이즈 정도 되는 의자에 앉아 있는데요. 천장고가 한 손, 한 뼘 정도의 사이즈가 나와요. 제가 키가 지금 현재 백팔십일, 일어섰을 때 백팔십일 정도의 사이즈를 갖고 있는데 제가 앉았을 때 충분한 여유 공간은 위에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여성의 경우 웅영 한번 안쪽으로 한번 들어볼래?
자, 지금 옥녀가 예, 안으로 앉았을 때는 여유 공간이 훨씬 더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손 한 뼘 이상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 정도가 아니죠. 앞으로 좀 더 보시면은 가장 높은 공간으로 보시게 되면 네, 요 정도의 폭을 보여줍니다. 한 뼘 이상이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쪽 천장 부분을 원래 업라이트 폴대를 추가로 이제 업체에서 보내주셨는데, 업라이트 폴대를 추가로 장착을 하시게 되면 앞쪽을 이제 열어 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 보면 지퍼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오픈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오픈을 하신 상태에서 업라이트 폴대를 활용해서 전체를 오픈해 줄 수도 있는데요. 그 작업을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제품을 완벽하게 이제 설치를 진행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이렇게 그늘막을 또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게 되면 리빙 공간이 조금 확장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제 사 인 기준으로 쓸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이 인이 쓰기에 적합한 그런 제품으로 보여지긴 해요. 안쪽 이너 텐트 공간은 아직 이너를 부착을 하진 않았지만 쉘터 사용으로도 충분한 공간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 지퍼 부분은 기존에 사용을 하셨던 사용자분들도 추가 금액을 내시게 되면 이 부분은 또 정리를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부분은 또 참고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업라이트 폴대는 추가로 구매하시지 않더라도 가지고 계시는 제품들을 이용하시면 이렇게 추가적으로 업라이트 폴대를 활용해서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너 텐트를 부착을 한 이후에 추가적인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이너 텐트까지 설치를 완료를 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컬러를 일단 레몬에이드 색깔을 갖고 있고요. 제품 컬러는 이 한 색깔로 출시가 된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제품만으로도 상당히 눈길을 끌 수 있는 그런 제품이면 분명합니다. 다 쳐다보고 가시더라고. <laughs> 자, 어쨌든 이너 텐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너 텐트의 사이즈가 대략 어느 정도 나오는지 궁금하잖아요. 여러분들 실제로 안으로 들어가서 이너 텐트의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안에 리빙 공간은 아주 넓은 공간은 아니에요. 이너 텐트가 나오고 바로 앞에 이제 둘이서 테이블 하나에 뭐 체어 하나 놓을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로 보여지고요. 앞에 확장을 하게 되면 여기다가 이제 갖가지 소품들이나 이런 것들 같이 포함해서 넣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이 제품이 보니까 이 천 텐트 천의 자체가 뭐 블랙 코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백패킹 텐트의 기준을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텐트 천은 아주 두꺼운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자, 텐트 천의 마감 품질이나 이런 것들은 미세하게 조금 안, 아쉬운 부분들이 조금씩 보이긴 해요.
이런 마감 처리라든지 이런 것들의 미흡한 정도들은 보이긴 하는데 가격대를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 정도로 보여집니다. 심실링 마감 정도는 뭐 아주 뛰어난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어요. 자, 이너 텐트를 거는 방식은요, 텐트에 걸어주는 형태는 아니라 팩에다 걸어주는 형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피칭을 하실 때 pack down을 하셔가지고 이너 텐트를 걸어주는 형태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너 텐트 오픈은 이렇게 지퍼로 간편하게 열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색상을 보시게 되면 바닥 부분, 그라운드 시트 부분 쪽에는 브라운 계열의 어두운 컬러를 사용해 가지고 바닥 부분은 좀 더러워지지 않도록 센스 있게 만들어 내신 것 같고요. 그라운드 시트 또한 동일한 컬러를 사용을 해 가지고요, 일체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안쪽에서도 이 메쉬 창을 열어줄 수 있게끔 깔끔하게 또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이 부분을 또 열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픈을 해주시게 되면 하계 캠핑 시에 조금 더 시원하게 어, 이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메쉬 공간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너 텐트의 공간은 정말 쾌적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리빙 텐트의 공간처럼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안에서 이 인이 사용할 경우에 굉장히 넓게 공간이 빠져 있기 때문에 안에다 짐가지나 이런 것들 놓고서 어, 취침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아이 한 명까지 포함을 해서 세 명 정도는 취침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실제로 그리고 좌우측 측면을 보시게 되면은 주머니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간단한 소품들 같은 거, 뭐 휴대폰이라든지 뭐 간단한 뭐 지갑 이런 것들 소품들 넣어 가지고 보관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쉬운 부분은 지금 메쉬 공간이 상대적으로 좀 적어요. 이 뒤쪽 부분도 마찬가지고 전면부도 그렇고 메쉬의 공간이 좀 적습니다. 물론 천 재질이 좀 얇기 때문에 하계 캠핑 시에도 그렇게 더운 느낌이 들진 않겠지만 좀 더 이렇게 환기성을 주기 위해서는 메쉬 공간이 좀 더 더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들긴 하네요. 이너 텐트의 공간 한번 사이즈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궁금한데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폭부터, 폭부터 한번 보면은요, 자, 대략 이천사백 정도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사백이면 엄청 넓은 거죠, 여러분들. 예, 그리고 길이도, 길이는 이천이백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성인 기준으로 이천사백이니까요, 뭐 한 세 명 정도, 세 명 정도는 취침이 가능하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천장 부분에 이렇게 랜턴 걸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링 부분으로 랜턴 걸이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쪽 부분을 통해서 이너 텐트 취침을 하실 때 랜턴을 걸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확장을 한 공간도 궁금하시잖아요. 이너 텐트를 제외한 확장 공간을 포함해서 세팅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확장된 부분을 대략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천사백 정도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천사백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두 식구, 세 식구 정도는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보여지고요. 네 명이서 사용을 해도 할 수는 있겠지만 좀 공, 공간 자체가 좀 비좁기 때문에 저한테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뭐 아이 한 명에 뭐 성인 두 명 혹은 이제 커플 단위 두 분이서 한번 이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 바로 어바웃 캠핑에서 출시한 아버 레모네이드였습니다. 제품 자체가 일단 가격이 십오만 원, 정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 만큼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제품 자체가 저렴한 만큼 그리고 리빙 공간이 있는 만큼 오토 캠핑에도 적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니까 한 번씩 고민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에 관련된 사용기 영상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차후 사용기 영상이 올라가게 되면 확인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제품들과 더 좋은 영상들 준비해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루사.
용자티비.